네, 안녕하십니까. 기술과 법을 다루는 김세원 변리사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유명인들의 사진이나 유명인들의 목소리를 활용한 딥페이크 영상이 상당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일반인들의 인격적 가치를 훼손시키는 딥페이크 영상이나 목소리 또는 인격적 가치를 SNS에서 활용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정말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개념을 우리는 퍼블리시티권이라고 하는데 오늘은 그 퍼블리시티권에 대해서 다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초상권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초상권이라는 것은요, 내 얼굴 또는 외모가 찍히지 않을 권리를 의미합니다. 자, 퍼블리시티권은 이거보다 조금 더 넓은 개념인데요. 퍼블리시티권이란 여러분들의 인격적 요소가 들어가 있는 요소들, 뭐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의 이름, 외모, 목소리와 같은 것을 여러분들이 독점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권리를 의미합니다. 다만 이 퍼블리시티권은 모두에게 인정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인격적 요소, 즉 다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의 이름이나 목소리나 외모 등등등 인격적 요소의 경제적 가치가 생겼을 때만 인정되는 권리입니다. 자, 그러면 이게 왜 요새 문제가 되고 있느냐? 과거에 없었던 직업이 생겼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코로나 이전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NS가 발달하기 이전에는요, 인플루언서라는 직업이 없었습니다. 즉, 일반인들이 유명해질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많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즉, 연예인들에게만 인정되는 권리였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나 아니면 틱톡 등 또는 스레드도 있겠죠. 네. 일반인들도 유명해질 수 있는 창구들이 너무 많아졌다 보니까 일반인들도 인플루언서가 됐을 경우에 반드시 챙겨야 되는 권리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2020년에 굉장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어떤 사건이냐면은 우리 아주 유명인이었던 BTS조차도 이 퍼블리시티권을 제대로 챙기지 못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 대법원에서 판례가 나왔습니다. 자, 이 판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안은 어떤 사안이었냐면요. 어떤 업체에서 BTS를 무단으로 촬영을 해서 BTS 화보집을 판매한 사안입니다. 물론 이 화보집에는요, 공식적인 화보집이 아니다라는 표시가 당연히 표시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자 BTS 소속사는 이러한 무단으로 화보집에 BTS 명칭을 사용하는 것을 금지시키기 위해서 부정경쟁방지법에 따른 사용금지 청구를 한 사안이었습니다. 자, 우리 대법원 판례는 BTS라는 이 명칭에 대해서 타인의 상당한 투자나 노력으로 만들어진 성과임을 인정해서 부정경쟁방지법상 BTS라는 명칭을 우리 하이브, 즉 BTS 소속사 이외에는 사용할 수 없게끔 판시한 사안입니다.
자, 그런데 이 판례에 대해서 갑론을박이 있었습니다. 퍼블리시티권을 인정한 것이다? 아니다. 인정한 것이 아니라 우리 부정경쟁방지법에 의해서 간접적으로 보호를 해주는 것이다. 정답은요? 네. 여전히 우리나라에서 성문법으로 퍼블리시티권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제가 설명드린 판례에서처럼 우리 부정경쟁방지법으로 풀어나갈 수 있는 요소는 상당하다는 것이죠. 자, 그 이유는 무엇일까? 자, 이거는 우리 퍼블리시티권의 역사에 있습니다. 자, 퍼블리시티권이라는 것은요, 우리 1953년에 미국에서 처음 태어난 권리입니다. 우리 미국에서 퍼블리시티권이 인정됐었던 그 시기를 우리 한번 살펴보면요. 우리 1953년이라고 했죠. 우리 1953년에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네, 맞습니다. 6.25 전쟁이 막 끝났을 때였습니다. 즉, 미국에서도 이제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경제를 부흥시키기 위해서 스포츠, 그 다음에 연예산업, 이런 것들을 육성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그 와중에 미국에서 프로 야구단 사이에서 야구 카드 제조사들끼리 유명 선수들의 사진 사용권을 두고서 싸움이 붙었습니다. 이때 법원이, 미국 연방대법원이 뭐라고 설시를 했느냐? 사람은 자기 자신의 얼굴에 가진 상업적 가치를 통제하고 양도할 권리가 있다라고 하면서 처음으로 right of publicity, 즉 나의 인격적 요소가 공공의 영역으로 될 수 있는 권리를 인정했다는 겁니다. 즉 뭐예요? 유명해질 권리를 인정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딥페이크로 유명인들의 얼굴에 빌려서 제품을 홍보하거나 아니면은 자기가 제공하는 서비스를 홍보하는 경우에 그 권리는 누구에게 가져와야 될까요? 내 목소리를 학습시킨 AI 모델, 이건 누구의 소유일까요? 데이터에 내 학습에 내 얼굴이 쓰였다면 수익을 다시 나눠받아야 될까요? 이런 질문들이 바로 변리사인 제가 매일같이 고민하는 지점입니다. 기술적으로는 가능할지 몰라도 법적으로는 우리 퍼블리시티권 침해, 즉 부정경쟁방지법에 의해서 손해를 배상해줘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다 보니까 특히 영리적인 목적인 경우에는 더 그렇습니다. 반드시 유명인들의 사진이나 유명인들의 어떤 목소리를 사용하실 때는 조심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자, 만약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인플루언서다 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하셔야 될까? 반드시 누군가가 허락 없이 내 이름을 상업적으로 사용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일단 첫 번째, 증거 수집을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수집된 증거를 기반으로 경고장을 발송을 하셔야 되는데 이 경고장 발송은요, 반드시 내용 증명 형식을 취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서두에 설명드렸다시피 우리 부정경쟁 방지법에 의해서 여러분들의 인격적 요소를, 경제적 가치가 포함된 인격적 요소를 무단으로 활용한 경우에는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가 있다 보니까 경고장 송부 이후에 손해배상 청구를 고려해보는 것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특히 기업 입장에서요, 마케팅을 할 때 폰트나 이미지뿐만 아니라 인물의 개성을 활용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검토를 거치셔야 된다는 겁니다. 기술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기도 하지만 내 자신에게 포함된 인격적 가치를 침해할 수도 있는 요소들을 만들 수도 있다는 겁니다. 즉, 내 권리를 아는 것. 그것이 우리 기술 시대를 살아가는 가장 스마트한 생존 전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퍼블리시티권이나 지식재산권에서 관련된 궁금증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술과 법을 다루는 김세원 변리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